누나스타 안녕하세요, 지기티비입니다. 최근에 운동하는 남자가 인기가 정말 많아요. 왜? 그래도 저도 한몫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저도 약간 한몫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지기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이미지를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에 손 얹고 저도 약간 한몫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세아가 요즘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모 팬들이 정말 많은데 그분들이 세아를 보러 왔다가 어, 헬스하는 남자가 저렇게 성실하고 애기도 잘 보고 어 대박이다, 어 나도 헬스하는 남자 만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을 거예요. 돈 잘 벌어오는 헬스하는 남자라고요? 헬스하는 남자가 일 등 신랑감인 이유. 첫 번째, 일단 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결혼하고 집에서 애기는 막 왜 울고 있는데 남편은 술 먹고 안 들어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 화가 납니다. 근데 우리 헬스하시는 남자들 술 먹으면 근손실 난다, 잠 못 자면 근손실 난다. 저희는 바로 그냥 집에 들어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술도 안 마셔, 밤늦게까지 놀지도 않아. 자, 어, 또 나왔네. 음식 안 차려도 돼. 막 요리해가지고. 우리 그런 필요 없어. 닭가슴살 하나 딱 데워주고 딱 그럼 얼마나 좋아. 또 그런 거 있어요. 닭가슴살 기름에 튀겨서 주시면 안 됩니다. 그거 예민합니다. 기름에 튀겨주면 안 돼요. 끝납니다. 그거는. 그거는 진짜 잘못된 거 <laughs> 큰일 납니다. 정말로. 현실적으로 보면 레알 운동하는 남자가 일 등 신랑감 맞음. 맞다니까요, 진짜로. 아, 현실적으로 보세요. 그 육아 같은 거. 근손실도 날 수 있지만 유산소 한다는 느낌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육산소 한다는 느낌으로. 또 제가 또 최근에 또 지기티비에서 또 육산소에 대한 이런 걸 좋은 점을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육산소에 대한 걸 잘 아실 거예요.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아, 나도 나중에 지기처럼, 지기처럼 결혼하면 애기 나면 육산소를 통해서 체지방 감소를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해외나 어디 놀러 갔을 때 뭔가 옆에 든든하게 있어주는 게 조금, 아, 그쵸. 또 뭐 있습니까? 또 운동하신 남자분들 마트에 가서 장을 봐. 막 그리고 또 어디 놀러가. 짐이 많아. 우리는 다 들어야 돼요. 왜냐? 그것도 운동이기 때문에. 가만히 이렇게 들고 가는 사람들 헬스 아닙니다. 정말 진정 헬스는 이러고 짐 들고 슈러고 하고 어, 또 레이즈도 좀 하고 이것도 하고 막 가만히 있질 않아. 얼마나 좋습니까? 헬스하는 남자 너무 좋아요. 어, 운동을 <laughs> 생활화에 돼, 돼 있단 말이야. 또 그게 있어. 우리 또 여성분들은 다이어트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결혼하고 애기 낳고 또 이러면 사실 여러분들 내가 진짜 살이 막 찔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애기 뭐 케어하고 애기가 막 먹다 남긴 거 먹고 공감하실 거예요. 근데 다이어트 하려고 하면은 저녁에 남편이 와서 술 한잔 해. 그러면 또 같이 먹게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나도 살쪄. 하지만 헬스 남편들 기름진 거 튀긴 거 다 일절 근절. 아씨, 나 먹으려고 하다가도 아씨 눈치 보여서 또 안 먹고. 그럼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헬스하는 남편 만나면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아, 옷 입히면서 대리만족한다고? 옷 입히는 재미가 있다고, 그쵸? 그런 말 있잖아요. 남자가 삼십 대 지나서 뱃살만 안 나와도 상위 일 퍼센트다. 반팔 입어도 이게 혈관 쫙 나오고. 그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 또 하나 있어요. 남편분들 막 옷 비싼 거 좀 어떻게 입혀, 이쁘게 해주려고 막 입혀. 근데 태가 안 나. 하지만 운동하는 남편들 태가 다르죠. 그냥 구천 원짜리 티 한 장 줘도 태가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아, 또 이런 거 인증을 해야 돼. 이런 거는 딱 남편분들 어디 막 모임 나갈 때 우리 남편 또 잘 보이게 하려고 또 비싼 옷을 막 사줘. 딱 입었는데 배가 막 나오고 이러면 아, 비싼 옷 사줬는데 아, 막 이렇게. 하지만 우리 운동하시는 남자분들 어, 어깨 딱 벌어지고 운동하시는 남자분들 이거 티 한 장 그냥 구천 원짜리 한 장 줘요. 야, 이거 하나 입어. 그럼 딱 그냥 흰 티 딱 입어. 그러면 벌써 태가 달라져. 아, 이렇게 입으면 안 되겠다. <laughs> 그냥 아저씨 런닝 같은데도 팔 딱 껴가지고 딱 이러면서 딱 등, 등으로 한번 말해주고 고마워, 옷 고마워. 자, 지금, 지금 와이프 왔어요. 자, 때엄마 지금 잠깐 나가지 마시고 지금 컨텐츠 중이었거든요. 헬스하는 남편 일 등 신랑감인 이유입니다. 혹시라도 인정하십니까? 때야맘님? 여러분들 운동하는 남자들 지금 만나셔야 돼요. 지금 일 등 신랑감이 운동하는 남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때야맘님 집에다 홈짐 차리는 건 처음부터 찬성이죠. 그러니까 잘해야죠. 또 우리 여기 헬스하는 남자분들 또 일 등 신랑감의 이유 또 있습니다. 어, 우리 헬스하신 남자분들은 아마 다 결혼하시면 그런 로망이 있을 거예요. 홈짐. 우리 또 운동하시는 분들 홈짐에 대한 또 로망이 있거든요. 내가 홈짐을 막 하고 싶어. 어떻게 되겠어? 잘해야지. 내가 와이프한테 잘해야 홈짐을 해줄 거 아니야. 그래서 남편분들 잘할 거예요. 결혼하자마자. 왜냐? 언젠가는 내가 집에다 홈짐을 차리고 싶기 위해서, 또 설득을 시키기 위해서 그 미리미리 잘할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헬스하는 남자들은 와이프한테 잘한다. 끝났다. 말 다 했다. 더 없다. 아, 또 그런 질문이 있어. 마지막으로. 아, 근데 헬스하는 남자들은 몸매 좋은 여자만 찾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아, 걱정하지 마세요. 걔네들은 지 몸에만 신경 쓰기 때문에 거울 보고 지 몸에 심, 심취해 있는 애들이에요. 그냥 <laughs> 야, 오늘 자기야 오늘 이두가 좀 큰데? 어, 자기야 오늘 여기 어깨가 좀 더 넓어 보이는데 하면은 그냥 미치는 애들이에요. 그냥 좋아 좋아하고 막, 막 가서 광배 펼치고 다니고, 와 자기야 나 뒤에서 와, 오는데 광배가 역삼각형이야. 등이 역삼각형 된 것 같아. 그러면 막 좋아가지고 막 그냥 어? 지 몸만 신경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애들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 몸매가 좋아야지만 만날 수 있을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은 운동하는 남자들을 만나라. 남성분들은 바로 운동을 시작해라. 아시겠죠, 여러분들? <laughs> 필등! 자, 이 헬스하는 남자를 만나면 마지막으로 좋은 게, 자, 우리 헬스하시는 남자분들이 아, 육아할 때 보세요. 힘이 넘쳐. 이렇게 슈, 슈, 슈 하면은 애기가 또 해줘? 또 해? 슈. 이게 밤낮 그냥 계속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거는 좀 컸으니까 하고, 좀 애기 너무 어리면은 또 애기 안 좋을 수도 있어서 너무 흔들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아, 이렇게 하면 또 저렇게 하면 애기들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헬스 하시는 분들은 고립으로, 고립된 삶을 너무 잘합니다. 고립 너무 잘해요. 딱 자극.
고립. 천천히. 네거티브. 얼마나 안정됩니까? 또 해줘? 또 해? 어, 또 해줘? 어, 보세요. 딱. 얼마나 좋아. 아, 뭐야? <laughs> 에? 얘 뭐하냐? 야, 너 뭐해? 새야 어딨어? 어이? <laughs> 새야! 엥? 새야 뭐해? 까꿍. 오, 새야 어딨냐, 새야. 새야 없었어요. 새야 없었어요, 여러분들. 새야 없어요. 새야 없어. 새야 여기 있다. 새야. 어이? 알았어, 가자. 이거 애교 한번 해줘, 애교. 예쁜 짓, 예쁜 짓 한번 해주세요. 길게, 길게 넘겨야 돼, 이렇게 슉. 이렇게 슉. 하나, 둘, 셋. 아. 메롱 해봐. 세야, 응, 응, 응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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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어떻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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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했잖아, 세야. 응, 응. 우는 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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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봐. 어? 에이? 에이? 자, 여러분들 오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애교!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